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번개표 이동형 멀티탭은 안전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개별 스위치 기능과 KC 인증으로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연 내열성 소재로 화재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전자기기 관리에 최적입니다. 4위입니다. 에너자이저 멀티탭은 최대 4000W의 고용량을 지원하며 과부하 차단 기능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이디투 멀티탭은 심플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살려줍니다. 깔끔하게 콘센트를 감출 수 있어 공간 정리에 효과적이며 튼튼한 성능이 돋보입니다. 가격은 조금 높지만 멀티탭 정리함과 기능을 고려하면 만족스러운 선택일 것입니다. 2위입니다. 카닉스 타노스 멀티 콘센트는 안전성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5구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요. 과부하 차단 및 안전 접지 기능으로 화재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안전커버가 증정되는 아주얼십 고용량 멀티탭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4구, 1.5m 길이로 다양한 장비 연결이 가능합니다.